오늘 11월 25일이죠. 오늘 보면 뭐 사법부는 죽은 날이에요. 죽은 날이라고요. 그 이재명 그분은 위증 교사해가지고 한 사람은 뭐 무죄고, 그거 지시받아서 한 사람은 벌금이 5천만 원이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무슨 <laughs> 참 교사 이렇게 시킨 사람을 뭐 무죄를 주고, 뭐 참 보면은 세상에 참 백이 있으면 또 그렇게 되는가 봐요. 그렇죠? 예, 높은 자리에 있고 한다. 그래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가 봐요. 근데 이상한 거는 이재명 그분이랑 연결된 분은 왜 다 자살했다고 이렇게 나오나요? 예, 그분 뭐 저에 대해서 뭘 하면 그 더불어에서는 아 하면서 막 잘했다고 박수치고 하는데 그게 잘한 겁니까? 안 죽으려고들 하시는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나는 안쓰러워요. 예, 국회의원들이고 뭐 옆에서 막 지지자들 보면 막 박수치고 막. 근데 이재명 그분이랑 같이 있는 분들은 왜 다 자살을 이렇게 됐을까요? 나 이해가 안 가요. 예, 정말 너무한 것 같아요. 제가 그 올려놨죠? 예. 그렇게 해서 빠져나가서 나중엔 더 이제 안 좋은 일이 생겨서 그 자살하신 분들 왜 뭐 자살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진짜 자살한 거 맞습니까? 예. 이 전화기 약품, 예, 이 전화기 전압 있잖아요. 이거에서 엄청나게 이걸로 사람 죽이는 거 일도 아니에요. 이 전화기로. 예. 수신, 송신, 그리고 광고, 어플 이런 거를 계속 가동을 하게 해요. 예. 예, 가동을 하게 해서 엄청나게 센 전압이 들어와요. 이게 전화기라는 게 난 정말 제가 이걸 얘기를 해서 판도라한테 알려줬지만 정말 엄청난 무기입니다. 이 전화기가 좋으면 또 좋은 대로 쓰이는데 나쁜 사람들은 또 그렇게 써요. 예, 일반 그 사람의 위치가 딱 정확하게 딱 찍히거든요. 예, 이게 이제 GPS, 제가 여기 말씀드렸잖아요. 예, 전화기가 정말 위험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전화기에 대한 기능을 많이 몰라요. 예, 휴대폰 회사에서는 이제 일하시는 분이나 이 기계를 만든 사람들은 알죠. 전화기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뭐 이런 저런 걸 많이 알잖아요. 이 컴퓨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 세계가 이 전화기를 다 지워줘서 이걸로 모든 것을 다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프기도 하고 뭐 죽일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전화기 갖고 있으면 밖에 차량이나 뭐 이런 데서 또 이렇게 또 가능하잖아요. 예, 뭐 옆 건물, 옆 방, 또 차량 같은 경우는 밖에서 사실 1km까지는 예, 이 사람들이 어떻게 저 사람을 계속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 전화기가 참 무서운 거예요. 좀 이 전자기기 쉽게 하면 편리한 세상에 와서 많은 사람들이 기계 문명의 노예가 돼서 정말 힘든 세상이에요. 지금. 지금 기계들의 전쟁 아닙니까? 지금 보세요. 죽일 기계를 예비하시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성경에 보면 찾아보면 죽일 기계를 예비하시며 이렇게 성경 구절 딱 치면 몇 절 몇 절 딱 나와요. <laughs> 한번 보세요. 기계 문명에 우리가 노예가 돼서 이렇게 하고 있고, 돈에 노예가 됐잖아요. 판사들도 다 돈에 노예가 됐어요. 저도 뭐 아직 벌금 80만 원을 못 냈습니다. 사실 27일까지 못 내면 저도 구속돼야 돼요. 가서 또 하루하루 8일인가 가서 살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돈 있는 분들은 뭐 한 100억 정도 주면 저도 뭐 얘기가 막 그런 얘기들만 나와요. 다른 쪽에서 판사들 또 찾아보면 알겠죠? 아마 재판이 끝났기 때문에 나올 것 같아요. 그걸 교사를 시킨 사람을 뭐 무죄를 주고 증거가 불충분, 확실하지 않다. 뭐 장난합니까? 밑에 있는 사람 5천만 원. 예? 그걸 국민들이 보기에 어린애들도 알겠네. 예? 어린애들도 알겠어. 정말 판사가 무슨 100억을 먹었다 안 먹었다 뭐 이거 보니까 유튜브 이런저런 거 보니까 판사가 돈 먹었다. 그자는 안 먹죠. 당연히 다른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나 사업권이나 이런 걸 던져줘서 안 걸리게 하잖아요. 예. 다 연결 이렇게 돼 있는 선배, 이런 사람들이 가서 그 판사들이랑 얘기를 하거든요. 그 선배가 받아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 아마 그런 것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만히 보면. 예. 정말 이게 돈 앞에서는 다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세상이니까.
돈 100억이 적습니까? <laughs> 100억이 적어요. 그게 뭐 유튜브에도 뭐 이게 떠도니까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뭐 찾아보고 나중에 그 선배나 판사 누구나 이런 거 하면 유튜브에도 나올 수도 있겠죠. 예. 몰래 만나서 그렇게 작업들을 하면 더불어에서는 얼마나 그쪽에 측근들이 많습니까? 작업 충분할 수 400억 이상 되는 걸 잘못하면 다 토해내야 되는데, 그러면 4분의 1이라도 쟤들한테 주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뭐 제 생각이지만, 예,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겠죠. 예. 이거는 대한민국의 법치는 죽었습니다. 예, 돈의 노예가 돼서 판사, 예, 검찰들은 뭐 그렇게 안 하실 것 같지만 변호사나 판사는 다 돈의 노예가 돼 있어요. 몇 명 안 돼요. 옳은 사람들이, 올바른 판사들이 몇 명 안 돼. 예. 참 없는 사람들은, 교도소에 가 있는 분들은 거의 뭐 백이 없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다 들어가서 다른 사람 대신 옥고를 치르고 살고 돈 얼마 줄 테니까 네가 했다고 해. 그런 사람도 많고 뒤집어 씌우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일부가 그렇지만 참 세상이 정말 그러네요. 저 역시도 그쪽에 애들이 돈이 많으니까 뭐 여기저기서 얘기해서 돈 막으라고 해서 며칠째 정말 받을 것도 못 받아서 저도 힘든 상황이에요. 진짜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아유, 저도 빨리 그냥 하늘나라 갔으면 좋겠어요. 예. 세상이 참 이렇게 어렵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고 지지하고 기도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예, 저 사람, 응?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얼마나 그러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더불어분들은 그런 거 정확히 알고 다들 그렇게 움직이시는 건가요? 예? 정말 저는 이해가 안 갈 때가 많아요. 저는 깊이 모든 걸 다 봤기 때문에 참 돈 앞에서는 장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아, 참 앞으로 얘기한 대로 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돼서 그 자살했다가는 그 이재명하고 관계된 그분들은 자살한 게 맞습니까? 예.
어디 한번 해서 오늘 측근들하고 또 그분들이 뭐 안에서 이렇게 스스로 자살했다 하면서 이렇게 죽었다, 과로사로 죽었다, 스스로 죽었다. 이게 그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이런데 연결되어 있는 사람 주위에 이렇게 하면 다 나와요. 이게 증거거든요. 예. 몰래 하긴 해요. 또 몰래 암살하는 사람들은 그 증거도 없이 그 주위에 전방 1km까지는 그 사람들이 포진하고 있고 하면 전압을 정말 세게 가할 수 있어요. 화학약품도 쓰지만 이게 비밀이거든요. 예. 위성을 그래서 몇백 개를 쓰는 거거든요. 위성체계를 해서 송신체계로 강력하게. 예. 그러면 사람 보내는 일도 아니에요. 요즘에는 사람 뭐 킬러 보내고 하면 카메라에다 걸리고 카메라 지우려고 정말 많은 수많은 돈을 써야 되니까 그렇게 안 하거든요. 예. 그 사람의 한 사람 죽이려고 할 때 1km 딱 둘러가지고 착착착착 이렇게 시계바늘처럼 이렇게 팔각처럼 쫙 그 사람 위주로 둘러요. 그 사람 지금 위치 GPS가 잡히니까 한 사람의 뭐 0.1%, 0.2% 뭐 이렇게 해서 그런 힘 있잖아요. 그런 것을 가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들어가게 하면 무슨 가스 같은 거 이런저런 거 만드는 건 일도 아니에요. 예. 공기 중에 공기에 떠 있는 그런 가스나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박사들은 알잖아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요. 그런 거를 변환을 시켜서 안에 있는 공기를 이렇게 이산화탄소, 이산화 그런 걸 만들어서 그 안에서 질식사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게 박사들이 하는 일이에요. 정말 이거는 국민들이 모르기 때문에 질병을 만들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이게 이런 문명이라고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알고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질병 쪽으로 또 많은 분들이 겨울에 좀 몸 관리 잘 하셔서 또한 사이언스 쉽게 하면 이렇게 치료하는 거 이런 걸 어플을 좀 깔고 하면 조금 나아져요. 그리고 좀 이상한 문자 들어오는 거 바로바로 삭제하시고, 예. 저는 인지자이기 때문에 문자 하나만 들어와도요 통증이 와요. 예. 이렇게 전화기 놓고 해도요 통증이 오더라고요.
이게 참 희한해요. 얘들이 쓰는 우리 몸에는 이제 그게 여러 가지 약품이나 다른 이렇게 주파수 체계 이런 걸 무슨 뭐 과학자들이라 뭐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약품들을 우리 안에 주입을 시켜놓고 전화기가 떨어져 있어도 문자가 오거나 뭘 오거나 하면 저는 그걸 일하다가도 통증이 와서 알게 돼요. 뭐 또 누가 왔냐? 뭐 왔냐? 가서 보면 진짜 와 있어요. 아, 놀랍습니다. 그리고 외국 이런 거에서 뭐 007 이런 거에서 뭐 네덜란드 뭐 어디 뭐 이런 거에서 막 들어와요. 그 애들이 한국에서 하니까 너무 많이 걸리니까 모르는 애들 외국에서 그런 걸 넣어서 통증이 오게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제 세계 WHO인가 거기서 이렇게 연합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세계적으로. 그걸 밝힌 죄가 전데 지금 걔들은 모르니까 모르는 사람 시켜서 그 짓거리라더란 말이죠. 예. 그런 나라들 그 사람들은 바로 잘못하면 죽어요. 죽게 된다고요. 예. 그걸 밝힌 시조잖아요, 제가. 예. 많은 자들이 뭐 추시시 하면서 안 밝혔고 알고 있는 사람도. 예. 그렇지만 정말 이건 아니라고 봐요. 이런 쪽으로 사람을 계속 괴롭히거나 아프게 하거나 한 사람, 그 연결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예, 앞으로 그 사람도 제거 대상이에요. 그렇게 하면. 예. 그 많은 분들이 좀 옳은 길로 돌아오셔서 예, 뭐 TV 보니까 아주 과관이 돼요. 예. 서로 죽이는 정치하지 맙시다. 누가 도대체 죽였습니까? 예? 그 죽인 자들이 지금 많은 국민들 안 죽였어요? 이태원 애들 안 죽였어요? 민주노총하고 애들 버스 타고 오라고 차 놔두고 기차 타고 오라고 해서 이태원 있는 애들 죽이고, 예? 세월호 있는 애들 죽이고, 또 많은 어머니 아버지 다 죽이고 애들 죽이고 그렇게 한 사람들이, 예? 또 코로나 때, 응? 소쿠리 이런 거 해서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려고 그렇게 작업하지 않았습니까? 예? 많은 분들이, 예? 선거관리위원회하고, 민노총하고, 어디 뭐 금속노조, 뭐 무슨 노조, 대한민국 아주 뒤집어 엎어서 경제 안 돌아가게 하자 한 사람이, 예? 그쪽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 북한에 좀 싫어서 그 북한에 가서 살게 하셔요. 예. 대한민국에서 왜 그런 사람하고 우리가 같이 살아야 됩니까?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요. 북한을 옹호하는 더불어민주당이. 그렇잖아요. 이 사람들 다 잡아서, 예, 저 기차 태워서 저 철로 깔아가지고 김정은이한테 받으라고 하십시오. 그럼 저 전쟁 내보낼 거 아니에요? 안 맞습니까?
우리는 수많은 나라에서, 예? 수많은 나라에서 대한민국 지키려고 와서 피 흘려서 세계 연합된 국가예요. 대한민국은요. 많은 세계 나라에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계셔요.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살면, 예? 그 사람들 하나하나씩 다 제거해요, 사실. 여러분도 뭘 알고 그런 활동을 하십니까? 예? 뭘 알고 활동하시는 거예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예요. 이 사람들이 재정이 얼마나 많고 3,000개가 넘는 그 큰 기업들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막 움직여서 사법부건 무슨 뭐 방송이 얼리건 다 언론이고 이렇게 장악해서 지금 이 짓거리를 합니다. 예? 국민 여러분. 이래서 이걸 우리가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그놈들한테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같이 살아야 되겠어요? 전 세계 연합에서 그 사람들 다 이렇게 다 지켜보고 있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 예. 우리 국민들 하나 죽이는 사람들은 딱 해서 그 사람들이 죽여요. 여러분들 정신들 차려요. 옳은 길로 안 돌아오면 끝이야 이제. 응? 어디 자유대한민국에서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북한을 옹호하면서 김정은이는 뭐 한 사람 죽으면 뭐 5천만 원인가 뭐 얼마씩 뭐 이렇게 받아가지고 한다죠? 계속 파병해가지고 시체 장사합니까? 응? 인간 장사하고 코로나 때 인간 장사 안 했어? 여러분들? 진짜 쓰레기들이야 진짜. 어? 여러분들 정신들 차려. 어디 이 신성한 대한민국 땅에서, 어? 당신들은 막이지. 보통 인간들이 아니야. 어? 불구덩이로 들어가야 돼. 포스코 지금 계속 이상한 일 생기고 하던데, 어? 많은 사람들이 이거 들어가서 기업들에 들어가서 기업 망하게 하고 불내고 사람 죽이고, 예? 거기 있는, 어? 뭐 귀중한 거 있잖아요. 쉽게 뭐 거기, 어? 뭐 특허나 또 거기 있는 중요한 기밀 같은 거 팔아먹고, 어? 어디야? 저기도 있죠. 예. 아산 현대 정 회장님도 암살했잖아요. 그 조그만 창문에서 뭐 뛰어내렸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뭐 아산 정 회장님이 그걸 뛰어내려요? 저놈들이 돈 안 주니까 죽였단 말이에요. 예. 진짜 인간들이 그렇다고. 이 사람들 잘못된 사람들 다 잡아서 좀 처리를 해야지. 우리가 죽어요. 우리가. 예. 잘못된 판사, 변호사, 형사, 예. 무슨 곳곳에 숨어있는, 예? 대한민국 간첩이, 예, 5만이 아니라 7만, 8만 돼요. 7, 8만 된다고 간첩들이. 대한민국에서요. 그리고 동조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나요? 예, 같이 동조하고 있는 분. 동조하고 있는 분들이 100만이 넘어요. 100만만 된다고 생각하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예, 대한민국에. 그 사람들을 다 전체 세계 나라에서 이 전화기 다 쓰잖아요. 다 해서 모니터링해서 조금만 뭐만 이상하면 다 저장해놨다가 이상한데? 이렇게 해서 탁탁탁탁 다 잡아내요. 그래서 거짓은 다 드러나고 자기들이 한 모든 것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예, 전화기가 없어도 이거 다 듣는다니까요. 이 소리, 공명, 이 주파수, 울림 이런 거로 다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도 들어요. 국정원에서 회의하는 것까지 듣는다니까요. 전화기 다 꺼놓고 야 저쪽에다 집어넣어. 그래서 다 듣고 있어요. 이게 세계 현재 실정이에요. 대한민국의 실정이 이렇다고요. 우리는 약소국가이기 때문에 과학 문명이 그래서 우리가 엄청나게 발전이 돼서 세계를 움직이는 나라가 현 지금 대한민국이에요. 하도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것을 연구를 해서 우리나라가 그걸 선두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간첩들에게서 잡히는 거예요. 세계 나라와 같이 하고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정신 차려서 그런 잘못된 길에 있는 분들은 어여 나오셔요. 그리고 인간을 죽이게끔 작업하는 그런 짓을 하면 여러분들은 지옥 구덩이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옥 갔다 오신 분들 그 증언들 잘 들어보시라고. 진짜 있어요. 저도 지옥 갔다 온 사람이야. 천국도 갔다 오고. 가지 말라고 저를 다시 살려서 보낸 거니까 저는 얘기해 줄 수밖에 없어요. 그게 사실이니까요. 예. 좀 많은 분들이 지켜봐요. 아이고, 자 하면서. 전 진짜 그게 사실이거든요. 예. 제가 뭐 거짓을 말로 할 필요가 있나요? 예. 거짓은 다 드러납니다. 언젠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이 영상을 여기까지만 남겨놓겠습니다.